오늘의 주제는 가장 흔한 질병, 위염의 본질과 진실입니다. 먼저 양방 쪽에서 바라본 위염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나서 한방에서 바라본 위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시죠? 위의 해부학적 구조를 알아보겠습니다. 위는 두께가 삼에서 팔 밀리미터, 위벽은 네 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점막층, 그리고 점막 아래 점막 하층, 근육층, 장막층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위 내시경 검사는 이 네 겹 중에서 점막층만을 살펴보는 검사입니다. 흔히 알고 있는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조기 위암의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내시경으로 볼 수 없는 점막 하층, 근육층, 장막층에 병이 있다면 내시경으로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내시경으로 볼 수 없으니 알 수 없겠죠. 위염은 이 중에서 위 내시경으로 볼 수 있는 점막을 관찰해서 육안으로 관찰되는 징후가 나타나고 위장 점막에 염증이 증명될 때 위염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위 점막에 염증이 있는 점막병입니다. 위염은 맵거나 자극적인 음식, 과식, 폭식, 급한 식사 등의 잘못된 식습관, 술, 담배, 진통소염제 같은 화학적 자극물질, 독성물질, 헬리코박터 같은 세균 등의 위 점막을 자극하는 직접 요인으로 발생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나 당뇨병 같은 간접 요인에 의해서도 발생합니다. 발병 시기에 따라 급성 위염과 만성 위염의 두 가지 형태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급성 위염은 헬리코박터균이 처음 감염됐을 때 세균, 바이러스, 기생충, 진균에 감염된 경우, 심한 화상이나 뇌를 다친 경우 스트레스에 의해 생길 수 있으며 알코올이나 약물에 의해서도 생깁니다. 이런 경우 복통, 소화불량, 트림, 구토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만성 위염은 여러 염증의 원인이 지속적으로 작용하여 나타나며 위장 점막 분비선의 변화를 동반합니다. 대표적으로 만성 위축성 위염이 있습니다. 헬리코박터균, 약물, 흡연, 만성적인 알코올 섭취, 불규칙한 식사 습관에 의한 담즙 역류, 위절제술 등이 원인입니다. 양방에서는 증상이 없는 급성 위염과 만성 위염은 대개 치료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보고 직접적인 치료 대신 경과 관찰을 합니다. 다만 증상이 있는 경우 위산 억제제, 위장점막 보호제를 주요 투여합니다. 그럼 한의학에서 위염을 어떻게 바라보고 치료를 할까요? 궁금하시죠? 위염은 한자말 그대로 위에 생긴 염증입니다. 염증은 불화자 두 개가 겹쳐 있어서 불꽃이 있는 상태를 표현한 것입니다. 불을 보면 근처에 가면 뜨겁고 겉으로 보기엔 빨갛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위염이 생기면 그 부위에 열이 나고 아프고 빨갛게 되어 흔히 위가 헌다는 표현을 씁니다. 대개 위장의 점막 부분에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헬리코박터균이나 잘못된 식습관, 술, 담배, 스트레스 등으로 급성 위염이 생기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급성 위염을 흔히 체했다고 표현하는데 비교적 복잡한 배경이 없는 초기 위장병으로 분류합니다. 치료는 산을 억제하거나 염증을 없애는 방식이 아니라 체에서 생긴 소화되지 않은 음식 노폐물, 식적을 제거하는 치료를 합니다. 단기적으로 생긴 식적의 치료는 비교적 쉬운 편에 속합니다. 실제로 하루나 이틀 죽 같은 유동식과 함께 침요법을 적용하고 심한 경우에는 식적을 없애는 한약 치료를 같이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만성 위염을 표재성 위염이나 급성 위염이 제때 치료되지 않고 만성화하면서 진행된 것으로 봅니다. 평소 위장 기능이 약하거나 면역과 혈액순환 기능이 저하되면 자가회복 능력이 떨어져서 만성으로 이행하게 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 모든 진행 과정의 배경 속에 담적증후군이 있다는 것입니다. 담적증후군 들어보셨나요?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테니 간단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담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흔히들 담 결렸다라고 할 때 담자를 많이 쓰죠. 한의학에서는 담을 음식이 잘 소화되지 않고 남은 찌꺼기가 부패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 담은 독성 물질로 변한 것이라서 담독소라고 합니다. 담독소가 위장 외벽 조직, 아까 말씀드렸던 점막 아래 근육층에 끼어서 조직이 변성되고 굳어지면 위를 움직이게 하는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담독소로 굳어진 것을 담적이라 하고 이런 병을 담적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급성 위염에서 말씀드렸던 식적은 조직 변성이 되지 않은 초기 단계이고 쉽게 치료할 수 있지만 그에 비해서 담적은 조직이 변성된 중증 단계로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런 담적증후군이 있다면 부패한 물질인 담적이 위장관 내에 유해균을 증식시켜서 자꾸 염증을 만들어서 만성으로 진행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위산분비 억제제가 오히려 독이 되겠죠. 대신에 위장 외벽에 생긴 담적을 치료해서 위장의 면역을 강화합니다. 그리고 약해진 심장 기능을 강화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킵니다. 심장은 온몸 구석구석에 혈액을 공급해주는 기관인데요. 심장 기능이 약한 경우 신경에 쓰이는 일이 있거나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꼭 체하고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많게 되죠. 음식을 드시면 심장으로부터 위장으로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어야 위장이 그 피를 받아서 잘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심장 기능이 약하면 신경 쓰는 일이 있거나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위장으로 충분한 피를 보내지 못하게 되고 위장은 일시적인 빈혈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 불결한 간장의 환경을 개선합니다. 간장은 위장의 독소를 해독시켜서 위장의 환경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지나친 과로나 분노, 지속적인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보면 간장 자체 환경이 불결해져서 해독 기능이 떨어져 위장의 환경이 독소로 오염되게 되면서 위산 분비의 조절이 잘 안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해진 신장을 강화합니다. 일반적으로 아는 신장의 기능은 소변을 걸러내는 것인데요. 하지만 한의학에서는 신장을 소변을 걸러내는 기능뿐만 아니라 몸의 정수 같은 진액을 저장해 곳곳에 공급하는 일을 한다고 봅니다. 진액은 쉽게 말해서 자동차의 엔진오일 같은 것인데요. 이 진액을 신장에 저장했다가 위장에 공급해 뮤신 같은 점막 보호 물질을 만든다고 봅니다. 신장의 진액 생산 기능을 높이는 처방으로 개선할 수 있고 암 진행을 최대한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